네, 마지막 순서인 네 번째 팀 역시 실라빠건 대학교의 팀명은 춘하추동입니다.
และในทีมสุดท้ายนะคะ ก็มาจากมหาวิทยาลัยศิลปากรอีกแล้วค่ะ ชื่อทีมว่าชุนฮาชูดงค่ะ
네, 발표 제목은 달려라 인생아입니다. 그리고 준비한 노래는 가호의 러닝이라는 노래입니다.
หัวข้อที่จะทำการแสดงในวันนี้นะคะ คือวิ่งเข้าเจ้าชีวิต เนื้อเพลงขออภัยค่ะ บทเพลงที่จะใช้แสดง Running ขับร้องโดยคาโฮค่ะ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저희는 실라빠건 대학교에서 온 춘하추동입니다. 저는 이 팀의 대표인 옐레나 씨입니다.
저는 꾸라건입니다.
저는กุลธิดา입니다.
저는 위난턴입니다.
저는 차연이입니다.
저는 최석원입니다.
저희는 인생이란
새로 시작하는 봄.
열정적인 여름.
수확하는 가을.
그리고 고난의 겨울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힘든 일이 생겨도 결국엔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춘하추동을 팀명으로 선택했습니다. 인생의 순간순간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분들께 위로와 희망을 주는 노래를 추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번 대회에 나오기 위해 저희는 한 달 동안 같이 모여서 의논하면서 각자의 경험과 영감을 줄 수 있는 이야기들을 나누고 정성껏 대본을 준비하고 노래 연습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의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소개해드린 노래는 가수 가호의 러닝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2년 전에 스타트업이라는 드라마 OST로 처음 발매되었습니다. 드라마 스타트업은 청년들이 꿈꾸는 미래와 그 꿈에 도달하기 위해 현실과 부딪히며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러닝이라는 노래는 이런 꿈의 시작을 열정적으로 펼칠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드라마에서 주로 주인공들이 다른 사람과 달리 자신을 믿고 자신 있게 결정을 내릴 때 배경음악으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이 노래 가사는 드라마에 더 몰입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OST가 나오는 장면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합니다.
저희 또한 시작을 두려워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다른 생각으로 다른 사람의 시선이 무서워 꿈을 놓칠 뻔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러닝이라는 곡을 선택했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곡을 선택한 이유를 더 자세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라티다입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을 때면 제가 겪었던 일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이 노랫말을 저희 팀이 발표한다고 했을 때 저의 이야기를 같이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사연을 해설 있는 역할극으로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보다 늦게 한국어를 시작했습니다. 1학년 때 친구들은 자신에게 맞는 학과를 선택하여 4년 만에 졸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학 생활 자체에 일본어를 공부하다가 일본어 공부가 재미가 없어지고 흥미로 떨어져 저에게 맞는 학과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다른 사람보다 1년이 늦어졌습니다. 하여 저는 지금 대학교 5학년입니다. 아직 졸업 전까지 1년이 더 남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1년이 실수라고 합니다. 일본어 학과 친구들과 부모님은 시간을 낭비한다며 제 결정을 반대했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고민하던 1년은 실수보다는 배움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더 잘 알게 된 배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남보다 늦게 시작해서 남보다 늦게 졸업해서 남과 다른 선택들에서 무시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나를 위해 선택한 길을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보다 1년을 미뤘지만 나에게 맞는 길을 즐겁게 행복하게 걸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에게는 친구들만의 길이 있고 저에게는 저만의 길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선택한 노랫말로 다른 사람의 시선과 상관없이 나만의 길을 걸어간다는 내용이 저의 경험과 비슷하고 공감이 되었기에 선택하였습니다.
또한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모든 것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딜로이트 글로벌에서 2022년에 Z세대와 밀레니엄 세대 23,220명을 대상으로 불안이나 스트레스 수준에 대한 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Z세대인 저희 세대가 밀레니엄 세대보다 스트레스 지수가 높다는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전 세계 Z세대와 비교했을 때 태국의 Z세대는 더 많은 비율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는 코로나, 사회 문제 등 여러 상황으로 인해 사회에서 저희에게 요구하는 것들에 대해 배우거나 경험하지 못했고, 이런 사회적 압력은 저희로 하여금 저희 꿈과 의지까지 잊게 만들며 저희 스스로를 압박하여 많은 것들을 쉽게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노래 말은 포기해본 저희에게 미래에 대한 의지, 열정, 투지를 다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친 마음은 위로하고 힘을 주는 이 노래 말이 바로 가오의 러닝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 말은 저희 팀 발표곡으로 선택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시아니 씨 노래 줄거리와 해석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의 줄거리는 어떤 사람이 새로운 일을 도전하려고 할 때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내용입니다. 아마도 노래 속 주인공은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일에 대한 두려움이 커 걱정하며 주춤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의 곁에는 주인공을 응원해주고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스스로에게 조금 더 힘을 내라고 말합니다. 자신이 선택할 길을 가다 보면 길을 막는 장애물이 있어 힘들어질 수도 좌절할 수도 있지만 주인공은 응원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빛이 된다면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끊임없이 달려나갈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하듯이 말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앞에 말했던 것처럼 노래에서 말하고 있는 이야기는 어떤 일을 하기 시작하고 싶어하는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시작할 때 그 무엇보다 두려움이 먼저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해도 괜찮을지 고민하고 또 고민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이 노래를 듣고 있는 누구에게나 직접적으로 말합니다. 가끔은 그만두고 싶어도 앞을 보고 달려가야 한다고 합니다. 막다른 길에 도달하거나 넘어져도 나를 지지해주는 친구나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달려간다면 언젠가는 성공의 길을 찾을 거라며 힘과 희망을 줍니다. 즉, 노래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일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하면 이 노래를 듣고 있는 사람들은 응원합니다.
오늘의 너를 위해서 우리는 같이 달려갈 거야. 같이 하면 모든 일을 이겨낼 수 있어. 라고 하며 힘과 희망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주제는 노래말 중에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힘이 되는 문구입니다. 저희가 고른 구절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야기해드린 구절은 바로 이겁니다.
남과 다른 시선에 또 다시 뒤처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여러분들도 인생에서 한 번쯤 이런 상황을 겪은 적이 있나요? 다른 사람들처럼 같은 자리에서 무엇인가를 시작해보기 전에 다른 사람과 비교당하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느리고 잘하지 못해서 마치 맨 뒤에 혼자 서 있는 상황. 이런 일을 겪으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주눅들기 마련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결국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역시 그랬습니다. 처음에 한국어 공부를 시작할 때 즐겁고 설렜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욱 어려워져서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다른 친구들처럼 잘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마음속에서 생길 때마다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러게 왜 나는 다른 사람과 같은 생각을 하면서 나를 내가 힘들게 하지? 가사처럼 나에게 실망하기보다는 다른 사람과는 반대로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즐기면서 끝까지 달려나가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면 답답했던 마음이 시원해지고 엉켜있던 마음도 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문구를 표현한 방식은 꼭 저에게 나만의 길을 걸어가라고 조언을 해주는 것처럼 저를 응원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감동시킨 또 다른 구절은 이것입니다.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또 고민했었어. 오늘의 나를 위해서.
이 구절을 처음 봤을 때 저희 대학교 첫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배우는 것들을 보고 대하는 일을 두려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이 그리고 안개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두려움을 겪는 순간 또는 해결책을 아직 찾을 수 없는 어두운 순간을 은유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어 더 공감이 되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문제를 마주친 순간에는 두려움으로 고민하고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가사를 듣다 보니 우리가 삶을 살면서 잊었던 사실을 다시금 알게 해줬습니다. 모든 시작은 자신을 위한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안개 같은 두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면 벗어나게 해줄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금 저희에게 상기시켜줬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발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인사드리면 좀 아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아쉬움은 남기며 인사 대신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 힘과 희망을 전달되기 바라며
노래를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느린 숨을 쉬고 두려움에 맞설 때
내게 두려운 한마디 조금 더 힘을 내라고.
안개 속에 가려져
한 줄기 빛도 없이 고민하고 속에서 오늘은 나를 위해서 좀 더 다른 시선에 또다시 부서지는 그런 날들에 반대로 나를 일으켜 달려나가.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세상에 소리쳐 또 다른 길이 나타나도 난 괜찮아. 지금부터 시작해봐. 앞을 달려 러닝 러닝 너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 끝없이 달려봐 거친 세상 속. 감사합니다.